네.
그래서 이 고 부분을 링으로 만들어서 끼워서 샅바를 치는 방법도 이제 변화가 되었죠.
예. 조금 더 좀 편하게 샅바를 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고 매듭 부분을 좀 더 이제 완화시키면서 공격성을 주기 위해 똑같은 규격을 다리를 꽉 맞추고 있습니다.
네. 1대1입니다. 김동현 선수가 지금 태어날 이제 2세, 앞으로 또, 식구가 좀 늘기 때문에 더 또 상금에 대한 욕심이 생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백두급의 장사에 등극하면 경기력 향상 지원금 3천만 원이 또 주어지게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김동현 선수가 이제 밑에서 붙이는 모습을 자주 보이는데요. 샅바 잡을 때, 자, 신장 차이가 무려 14cm 차이 납니다.
네.
자, 그렇다 보니까 김동현 선수의 상대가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아래쪽에서 붙어서 공격을 해야 되고요.
네.
그에 반면 손명호 장사는 194는 큰 장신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코어에 붙이는 것보다 위에서 누르는 씨름을 하게 되죠.
네. 지금 허리삿발을 잡는 과정에서 아주 큰 고함을 질렀습니다. 아주 힘들게 상대의 지금 허리삿발을 움켜쥔 손명호 장사고요.
지난번에 이제 손명호 장사의 인터뷰를 잠깐 봤는데 이 하드웨어 쪽, 이 신체적 보면은 굉장히 천하장사에 가까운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본인은 이 몸 좋다는 말보다도 이 기술이 좋다, 이 씨름을 잘한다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하더라고요.
예, 세 번째 판 시작됐고요. 자, 김동현의 배지기 잡는 덧거리, 덧거리, 덧거리!
자, 들에서 왼덕거리, 왼덕거리, 왼덕거리!
김동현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야, 저돌적인 공격이, 이 거사 손명호 선수를 이겼습니다.
신장 차이 14cm를 극복하면서 김동현이 손명호 장사를 꺾고 준결승에 올라갑니다.
네, 이번에 이 기술이 역시나 들배지기 이어서 상대를 붙인 다음에 또 빗장을 들어갔거든요.
네.
자, 여기서 상대가 거리를 두고 도망가자, 네, 왼덕거리 상대의 오른다리를 바짝 당겨서 네, 도망을 못 가게 한 다음에 왼덕거리를 이제 연속권으로 들어가면서 마무리하는 모습이죠.
야, 정말 이 김동현 선수의 공격력이 좋아졌네요.
네, 이제 간절하겠죠.
그렇죠. 왼덮거리를 구사하면서 역시 이태현 교수 얘기대로 좀 아래쪽 공략을 철저하게 해서 들어갔었던 김동현 선수입니다.